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ooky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에 제가 미리 말씀드린 대로 계방산 산행 영상이에요. 저번과 동일하게 맵을 이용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할게요. 맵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운두령 쉼터에서 시작을 해서요. 안부라는 부분을 지나면서 깔딱고개를 지나갈 예정인데 그만큼 경사가 굉장히 높다고 알려졌고 많이 지치는 코스로 제가 알고 있어서 깔딱고개를 지나다 보면 이제 1492봉, 거기가 지도상으로 봤을 때 아마 그 전망대라고 적혀있는 부분과 일치하는 지점인 것 같아서 그 전망대에서 거기가 오대산 국립공원이에요. 그래서 오대산 국립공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높은 봉우리들을 한눈에 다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날씨가 좋으면은 정말 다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제발 볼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렇게 계방산 정상으로 이어지는 코스를 밟고 계방산 정상을 등정해서 또 우리 등산 메이트가 항상 준비해 주시는 코코넛 오일이 함유된 맛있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주목 삼거리라는 데를 지나서 옹달샘 지나서 거기가 노동계곡 쪽이라고 하는데 또 경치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통해서 내려올 예정이고 이승복 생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승복 생가 부분 한번 또 보고 최종적으로 내려오는 곳이 오토 캠퍼스장이라는 곳이더라고요. 거기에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하산을 해서 운두령 쉼터까지 걸어서 이동할 예정인데 정확하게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를 아직 예상을 못 해봤어요. 아마 가서 저희가 직접 맵을 켜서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상은 걸어서 가면 1시간 반 정도 <laughs> 걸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지대가 높다 보니까 거의 등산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돌면 엄청난 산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플랜은 그런데요. 내일 날씨가 너무 안 좋은 걸로 지금 일기예보를 접했기 때문에 갑자기 플랜이 변경될 수도 있어요. 뭐 계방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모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직접 도착하는 대로 플랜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종적으로 운두령 쉼터에서 결정을 하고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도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뵐게요. 안녕. 자, 저의 영원한 등산 메이트와 <laughs> 계방산 출발하겠습니다. 고! 아, 그러네요.
1000m를 그냥 먹고 시작하는 <laughs> 은두령이네. 제가 날을 잘 봐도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또 돌계단인데 참 아이젠 끼고 벗기도 애매하고 끼기도 애매하고. <laughs> 이게 계속 이렇게 오르막길이라서 어려움인가 봐요? 경사가 좀 되는구나.
이때 안개 많이 없었어요?
올 때 장난 아니었어요.
아, 진짜 무섭더라.
네. 어디지? 횡성.
양평 가기 전에 그랬고 횡성 가기 전에
갑자기 막 운무 엄청 심해가지고.
매주산 있더라고요.
거기가 고도가 높은가 봐요. 갈 때마다 귀가 아프더라고.
나 여기 우두령 올라올 때 박을 뻔했어요.
아, 진짜요?
졸려가지고.
졸았어요?
어우, 깔려. 생겼을 때. 앞에 그 해발 900m 표시가 딱 나오는데 해발 900이구나.
네. 네.
<laughs> 정말 진짜 막 소리 질렀어요.
<laughs> 그 잠깐 찰나. <laughs> 아, 진짜 사방이 안개.
카페 멈춰.
엄청 엄청. 오늘 날 따뜻하다고 너무 무방비로 왔어. 상고대가 눈이 비가 와가지고 상고대 기대도 안 했는데 그래도 약간의 상고대를 볼 수가 있네. 근데 완전히 얼었다. 엄청 예쁜 상고대는 아닌데 여기다 기상만 조금 더 좋았어도 좋았을 건데 너무 아쉽네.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언덕이 엄청 높았던 위치 지나서 한 1km 정도? 근데 여기서 50분이네요? 거기 뭐 좀 보이나요? 이게 전망대에서 바라본 경관이 보면 설악산도 보여야 되고 비로봉, 호령봉도 보여야 되는데 <laughs> 그냥 안개네, 안개.
그냥 싹 다 안개야. 자, 배지 사냥하러 가시죠. 산이라도 좀 보이면서 이렇게 운무가 껴있으면 더 멋있을 텐데 진짜 하나도 안 보이니까 답답하네. 산이 1km. 여기는 제법 설산 같습니다. 와, 아이젠 필수, 필수, 필수. 중간에 절대 빼지 마세요. 눈이 엄청 많아요. 위에는 비가 안 왔나? 아, 아쉽다 진짜. 이렇게 산을 이렇게 운무가 가득한 날. 그리고 진짜 추워졌어요. 레벨이 높아진 것 같아요. 다 온 것 같아요. 해가 뜨긴 합니다. 저번에 못 찍었던 등정. 여기도 많이 입니다. 어허, 와, 이게 1588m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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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 아니구나 진짜. 아, 저 버틸 수가 없습니다. 너무 추워서. 와, 바로 미쳤다 날씨. 아, 역시 1577m는 실망시키지 않네. 어우, 감사합니다. 아,
좀 많이 따라야 돼. 왜냐면 내 입 대고 마실 거기 때문에. 자, 됐죠?
따뜻한 커피의 여유. 이것도 코코넛 커피인가요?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 코코넛 커피. 자, 간단한 견과류, 그리고 제가 싸온 삶은 계란. 맛있게 먹겠습니다. 비 온 이후에 공기는 굉장히 맑습니다. 와, 하늘도 이쁘고 산도 이쁘고 제대로 된 전경을 이제서야 한번 보네. 오늘 비도 와가지고 공기가 깨끗해서 가시거리도 되게 좋아요. 운두령 쉼터. 이런 게 있었구나. 아침에 보지 못했던 계방산 탐방로, 여기로 제가 진입을 했고요.
네, 계방산 너무 잘 다녀왔고요. 네, 날씨가 너무나 아쉬웠던 그런 산행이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정상은 정말 <laughs> 대박이었어요. 제가 놀랄 만큼 너무나 추웠고, 오후에 올라가신 분들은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새벽부터 준비해서 아침 8시 반쯤부터 이제 산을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올라가니까 정상은 너무 춥더라고요. 어떻게든 여러분들께 그 영상을 남겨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너무 멋있었어요. 솔직히 추운 건 추운 거였는데 바람 때문에 그 운무가 막 정신없이 이곳저곳으로 휘날리는 장면을 꼭 영상에 담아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아쉬웠던 게, 원래 이제 제 계획은 계방산 위쪽으로 이제 계방산을 찍고 반대편으로 내려와서 이승복 생가 쪽으로 와서 오토 캠핑장으로 내려올 그런 계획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너무 간과를 했나봐요. 그 산과 산의 그 중간 그 거리를 걸어서 가면 거의 1시간, 1시간 20분이었나? 35분이었나? 하여간 그 정도 걸려가지고 등산메이트와 이건 아니다, 다음번에 제대로 산행을 해보자고 이제 얘기를 하고 원점 회귀로 해가지고 등산을 진행했어요. 이 부분이 제가 너무 아쉬웠던 부분이긴 한데, 다음번에 제가 계방산을 무조건 다시 한번 갈 예정이니까 그때 제대로 한번 영상 또 올릴게요. 근데 이게 이제 원점 회귀라고 해도 시간은 거의 4시간 넘게 걸렸기 때문에 절대 쉬운 코스나 짧은 코스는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그 깔딱고개 경사 참 대단합니다. 일단 경험해 보셔야 돼요. 왜 깔딱고개라고 이름이 지어졌는지. 그만큼 경사가 자비가 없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올라가야지 그 위를 보여주는 그런 아주 어려운 경사였고요. 저는 흐려서 하나도 못 봤지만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게 가칠봉, 설악산, 소계방산, 오대산, 비로봉, 호령봉 등 주변 산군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하나도 못 봤네요. 그 많은 산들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가서 보면 되니까 아쉬워하진 않겠습니다. 아쉬움 여기까지 하고, 일단 너무 즐겁게 산행을 했고, 마지막에 이제 내려와서 먹은 두부전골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고기 안 들어가고 두부전골에 버섯의 맛, 살짝 청국장 맛이 어우러지는 그런 스타일의 깔끔한 두부전골을 원한다고 하시면 강추합니다. 계방산 다녀왔던 그런 부분 제가 공유했고요. 이번에도 정말 많이 노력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다음 산행은 제가 아직 생각을 아직 안 해봐서 바로 영상에서 보실 수 있게끔 산행을 준비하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 산행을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다 보니까 날씨가 안 좋으면 이렇게 제가 생각지 못한 일이 터지네요. 기상도 매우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깨달아서 앞으로는 기상도 조금 더 많이 신경 쓰고 산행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부족한 영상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편엔 더 깔끔하고 좋은 영상 그리고 많은 정보 담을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마스크로 또 찾아뵐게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뿅.